안녕하세요, 국민트럭 신부장입니다. 자, 제 전 본 영상에 저희는 하체 리프팅 후 점검 다 해드리는 업체입니다. 꼭 본 영상을 한번 보시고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은 꼭 본 영상을 한번 보신 다음 구독하신 다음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자, 포터2 슈퍼캡 프리미엄 풀옵션 차량이고요. 21년 3월 최초 등록일이고 22년형입니다. 12만 킬로의 오토 차량의 무사고 1인 신조차 혼자 운행하시다가 저희 매매 상사에 판매를 했고요. 요게 좌측 휀다 교환 하나 이력이 떴습니다. 자, 전투 범퍼 달려있다. 좋은 차. 사이드미러랑 바디랑 원색이다. 좋은 차. 썬팅 작업 다 돼 있고요. 위에 루프 캐리어 하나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상태 충분히 듯하실 수 있고요. 외부에도 보시다시피 광택 작업 마무리 다 됐습니다. 적재함 날개 깨끗하고 적재함 바닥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후륜 타이어라든지 부식 상태 전혀 없습니다. 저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기 하체 리프팅을 해서 하체 영상까지 다 찍어주는 업체예요. 꼭 본 영상을 한번 보십시오. 자, 실내로는 트립 상태라든지 시트 상태, 실내 깨끗이 관리 잘 됐고요. 운전석 에어백에 조수석 에어백, 하이패스 룸미러, 풀 오토 에어컨, 차선 이탈에 통풍 시트, 시트 열선, 핸들 열선, 뒷유리 열선, 2단 오디오에 전화기 누가는 블루투스 되고요. USB 단자, ABS, VDC, 리모컨 키, 예비키까지 다 받아놨어요. 그 다음 크루즈 컨트롤 달리는 모델이죠. 접이식 사이드미러 달려있고요. 자, 엔진 소음, 등화장치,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 전혀 없고요. 변속 충격도, 후방 감지기도 정상 작동합니다. 자, 이 차 역시도 제가 본 영상에 하체 리프팅 후 점검해서 금액이랑 올려드리겠습니다. 꼭 한번 구독해 주십시오.